가야의 옛 향기가 서린 고도 합천. 합천의 중심에는 명산 가야산이 그 풍광을 자랑하는데요. 가야산은 소의 머리와 모습이 비슷하다고 해서 우두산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특히 이제는 명품 브랜드 한우로 자리 잡은 합천 황토 한우는 합천의 빼어난 자연을 그대로 담아낸 대표 먹을거리인데요. 합천군의 맑고 푸른 황강과 가야산의 깨끗한 황토를 먹고 자라 고기의 질이 부드럽기로 유명합니다. 맛있는 황토 한우구이를 즐기기 위해선 고기 자체의 질도 중요하지만 부위별로 어떻게 잘라야 하는지도 중요한데요. 한 점을 자르더라도 길기지 않도록 썰어내는 세심한 손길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소가 황토를 먹고 자라면 그 황토가 효소작용을 하면서 육질을 부드럽게 만들고 또 유익한 미생물들이 소 자체의 면역력도 강화시켜 줍니다. 담백한 맛도 좋지만 몸에도 좋은 뛰어난 친환경 식품이라 할 수 있죠.
식탁에 오르기 전부터 정성을 다해 키우고 정성을 다해 한 점 한 점 준비한 고기들 한번 볼까요? 채끝, 등심, 안심, 갈비. 너나 할 것 없이 그 빛깔부터 남다릅니다. 촘촘히 박힌 지방질이 보기에도 먹음직스럽죠? 우리 한우가 특별한 이유, 바로 인공사료 대신 자연의 것을 먹고 자랐기 때문이 아닐까요? 숯불의 열과 향을 고스란히 받은 황토 한우 한 점. 살살 녹는 이 맛 놓치면 후회합니다.
명품 한우 명품 한우 하는 이유가 있다니까요. 살짝 구워서 한 입 먹으면 입안에서 살살 녹습니다. 명품 한우 합천황토 한우 꼭 한번 맛보세요. 맛보세요.